난사 걱정을 한 방에 날려줄 2019년형 난방계 혁신. 한 방향만, 노 o no. 전후, 좌, 우! 사방을 물론 위쪽까지. 5방 피팅 시스템으로 흑근 흑근 따뜻하게. 5방향 모두 각각의 개별 스위치를 설계. 온 가족이 모였을 땐 5방에서 강력 난방. 혼자일 땐 하나만 켜고, 부분 난방으로 난방 남방 효율 업! 안정감 있는 튼튼한 거치대 전격 탑재! 주전자를 올려놓으면 자연가습 효과로 쾌적하고, 고구마와 떡등 다양한 간식도 오케이! 집안 어디든 공간 이동이 쉽고, 원하는 곳에선 고정! 최대 3시간 타이머 기능과 자동 전원 차단 장치, 손잡이 자동 유인 장치 등, 오중 안전장치로 안심 사용 조선 공궐를 연상시키는 고풍스러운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올겨울 취면는고 훈훈하고 따뜻하게 모닥불 5방향 이체 난로와 함께하세요 I got this feeling i n s e m bones It goes electric baby when I turn it on I got you.